자, 10월 21일 오늘이 화요일입니다. 저거 멀리 보이는 것이 하늘인 것 같지만 구름 밑에 바다입니다. 바다와 하늘이 닿은 부분이 수평선이죠. 정말 이렇게 멀리 위에서 밑에 보니까 저기 끝에는 바로 직각으로 떨어질 것 같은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겠죠. 어제는 손이 시렵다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오늘은 입김도 나고 입에서 아유 춥다라고 이렇게 말이 나올 정도로 오늘은 좀 살짝 춥습니다. 그래서 차 안에 웅크리고 좀 이렇게 창문도 다 닫고 아마 벌써 추위가 왔습니다. 오늘도 하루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